오늘은 말하면은 괴테에 대해서 좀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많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괴테는 아마 세계적으로 사색이 자기의 어떤 큰 자산이 된 사람이 아닌가. 사색을 통해서 자기가 했던 어떤 여러 가지 업적을 남기는 대표적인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괴테의 7가지 독서법을 소개를 하고 괴테의 8가지 사색법을 소개를 하고 괴테의 명언을 소개하는 순서로 여러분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괴테는 그야말로 시성이랍니다. 시로서 세계를 풍미했던 한때의 말하면 성인으로서 우리가 추앙을 받는 그런 대단한 분이니까 우리 젊은이들이나 나이가 지긋한 분들이나 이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공유함으로써 매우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괴테의 7가지 독서법을 소개를 하면은 괴테의 7가지 독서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생각이다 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생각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독서를 통해서 괴테는 때를 알아라 합니다. 때를 알아라. 독서법에 때를 알아라 합니다. 독서를 통해서 당연히 자기가 어떤 경우에 때를 알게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먼저 원하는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라. 원하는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라. 그릇이 말하면 고정화되면은 이건 대박이라든지 혹은 그 용도밖에 없는데 먼저 원하는 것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독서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독서를 통해서 100번을 읽었다면은 100번의 독후감을 써라. 읽고 마는 것은 실제로는 큰 효과가 없다. 독후감을 쓰면서 자기의 생각이 들어가고 그것이 오래가는 하나의 독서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독서에서 끝나지 않고 실행을 하게 되고 생각의 깊이를 더하게 되고 바로 차원 높은 어떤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빠르게 가지 말고 멀리 돌아서 가라 합니다. 빠르게 가지 말고 멀리 돌아서 가라. 특히 심사숙고해야 된다든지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든지 하는 것들은 빠르게 갈 생각보다는 오히려 돌아서 가고 천천히 가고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게 괴테의 생각입니다. 저도 공감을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급하면 오히려 돌아가는 얘기도 있지만은 우리가 꼭 급하게 지금 현재같이 건강장수 시대에 오래 사는 시대에 빠르게 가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오히려 그것이 천천히 가더라도 돌아서 가더라도 농축되고 성숙되고 무르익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이 필요하지 않은 거냐 하는 차원에서는 매우 중요하게 빠르게 가지 말고 멀리 돌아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상상 멘토를 만들어라 합니다. 상상 멘토를 만들어서 항상 남과 대화를 하지 않을 때는 그 상상 멘토와 대화를 함으로써 자기의 어떤 상상력이나 이런 걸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괴테와 같은 훌륭한 그런 높은 상상력의 소유자는 오히려 상상 멘토를 두는 어떤 그런 방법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을 차원하고는 한 차원 높은 차원에서 가거나 이렇게 앞서가는 경우에는 사실 상상 멘토가 더 필요하지 않겠는가. 우리도 보면은 지금 현재도 보면은 우리보다 더 나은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지만은 자기의 상상 멘토를 정해서 상상 멘토와 말하면은 상상을 하고 그런 결과로 또 실제 우리 친구라든지 아는 지인이라든지 멘토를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내 눈에 온 마음을 담아라. 내 눈에 온 마음을 담아라. 내 눈에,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담아서 책을 읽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내 눈에 온 마음을 담아라. 이렇게 괴테는 7가지 독서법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괴테의 8가지 사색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괴테의 모든 작품은 제가 생각할 때 독서법과 이 사색에서 나오지 않는가. 독서를 통해서 또 사색을 할 거리를 찾고 사색을 통해서 또 좋은 훌륭한 작품을 내는데 그게 훌륭한 시가 아니었나 해서 시성으로까지 이렇게 발전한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독서법과 사색법은 이게 서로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괴테의 8가지 사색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최고의 그림을 자주 감상하라. 사색을 한다고 사색만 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그림을 자주 감상하라. 이건 인간과 예술에서 이게 예술을 통해서 사색을 인간과 예술의 관계에서 인간은 예술을 떠나서 좋은 사색을 할 수 없다. 사색은 좋은 예술을 감상하면서 거기서 좋은 사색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그 얘기입니다. 둘째는 생각을 기록을 하라. 생각을 기록을 하라 그랬습니다. 생각은 흘러가 버렸을 때는 나중에 사실 다 기억하는데도 문제고 되새기는 것도 문제고 뭐 이런 게 있다 해서 그래서 날짜를 기록하면 일기가 된다. 그 생각을 기록하는데 그게 날짜가 들어가면 일기가 된다 했습니다. 아마 그 괴테는 그 자기의 생각에다가 날짜를 넣어서 이렇게 계속 기록을 했지 않겠는가 상상을 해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차분히 관찰하라. 세상의 모든 것을 차분히 관찰하라. 차분히 관찰하는 가운데서 남이 느끼지 못하는 것, 남이 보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을 내 눈으로 볼 수 있고 내 머리로 생각할 수 있고 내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한 차원 다르게 이렇게 할 때에 그거는 시인도 될 수가 있고 사색가도 될 수가 있고 또 어떤 그 관찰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남이 보지 못하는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건 매우 이 독서법과 사색법에서 가져오는 좋은 효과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나이가 나를 떠나게 하라. 그런다. 나이가 나를 떠나게 하라. 이건 무슨 말이냐? 매너리즘에 빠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월급이 아닌 행복과 성취감을 느끼라. 나이가 나를 떠나게 하라. 그래서 이게 장수하는 방법도 되고 또 나이가 나의 어떤 그 사색을 하는데 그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가 나를 떠나게, 나이에서 자유로워져야 된다. 사색을 한다는. 그러니까 이 시성들은 보면은 시성이나 이런 분들은 나이가 아무리 많더라도 어린아이와 같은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이 보인 것은 역시 여기서 이야기하는 나이가 나를 떠나게 하는 이런 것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런 방법은 뭐냐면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하는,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이 나이에 하다 보면 그게 이미 빠지게 되는 거거든요. 월급이 아닌 행복과 성취감을 느끼라. 월급에 우리가 매여 사는 게 아니라 행복과 성취감은 월급과는 별도로 우리가 항상 나이를 떠나서 살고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항상 훨훨 날아다니는 진정한 자유인이 될 것 같으면 거기에서 행복과 성취감은 그냥 따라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이든 긍정하라고 합니다. 무엇이든 긍정하라. 사색법에서 부정적인 부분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부정적인 부분은 말하면 그걸로서 끝입니다. 부정 더 이상의 그 진전이 없는 거라 할 것 같으면, 긍정하는 것 같으면은 긍정에서는 굉장히 긍정의 폭을 넓힐 수 있고 사색의 폭을 넓힐 수가 있고 더 넓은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게 긍정적인 사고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언제나 의문하라. 의문하라. 그러면은 통찰력을 가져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통찰력을 가져라. 그래서 어디도 보면은 의문하라. 그런 게 의심하지 말고 의문하라. 의심은 그게 보면은 남이 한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 이게 부정적인 감정이 포함된 것이라면, 의문하는 것은 뭐냐면은 흥미를 유발하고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한 호기심을 발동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언제나 의문하고 무엇이든 의문해서 그것을 팩트로 찾아보면은 거기서 통찰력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의문하라. 통찰력을 가져라. 그런데 일곱 번째는 뜨겁게 산책하라 한다. 뜨겁게 산책하라. 생각을 걷게 하라. 진짜 책은 집 밖에 있다. 진짜 책은 세상에 있다. 역시 이 독서법과 이 사색법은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뜨겁게 산책하라. 뭘 하느냐? 생각을 걷게 하라. 진짜 책은 집 밖에 있다. 세상에 있다. 책이 진짜 생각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걷게 하고 진짜 책은 집 밖에 있으니 집 밖을 통해서 우리가 이 뜨겁게 산책을 하면은 좋은 사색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집에 박혀서 사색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걷게 하는 이런 방법으로 사색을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그리고 실행하라. 마무리하는 실행. 실행을 하라. 맨 나중에는 사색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는 거예요. 결국은 이 괴테도 보면은 사색의 근본적인 어떤 목적은 실행해서 마무리하는 실행을 통해서 좋은 수확을 얻어오는, 예를 들면은 시를 쓴다든지 작품을 쓴다든지 뭘 하고자 하는 것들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실행으로 맨 종착역은 실행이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괴테의 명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꿈이 있다면은 작은 일이라도 시작하라. 새로운 일을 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능력과 기적이 모두 들어있다. 꿈이 있다면 작은 일이라도 시작하라. 새로운 일을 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능력과 기적이 모두 들어있다. 두 번째는 스스로 할 수 있거나 꿈꾸는 일이 있거든 당장 추진하라. 대담함 속에 재능과 힘과 신비함이 모두 깃들어 있다. 대단함 속에 재능과 힘과 신비함이 모두 들어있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그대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런 것이 있다면 바로 시작하라. 여기도 계속해서 보면은 즉실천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실행이 마술이다. 실행이 마술이다. 다섯 번째는 모든 일은 쉬워지기 전에는 어렵다. 아, 맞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어렵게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풀고 나면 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종이에 그 양면이라고 볼 수 있는, 앞뒤로 볼 수 있는 거죠. 손등과 손바닥 이렇게 항상 이렇게만 보면 어려운데 한번 하고 나면 이렇게 손바닥을 뒤집듯이 쉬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괴테도 사색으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고 결국은 여기도 이야기지만 실행으로 끝났다는 겁니다. 사색으로 시작해서 실행으로 끝났다. 아, 얼마나 참 멋져입니까? 우리가 시성 괴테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 것은 여기에 독서법, 사색법, 그 다음에 명언을 통해서 괴테의 그 말하면 인간사, 괴테의 인생을 우리가 한 번 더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